안녕하세요. 림쌤의 10분 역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는 여러분의 역사학습 가이드 림쌤입니다. 오늘부터는 4단원 제국주의 침략과 국민국가 건설운동에 대해 공부해 볼 건데요. 오늘 만나볼 첫 번째 나라는 바로 영국입니다. 어느덧 유럽 사회는 중세를 지나 근대사회로의 도약을 꿈꾸고 있는데요. 그중 가장 먼저 시민혁명이 일어난 영국부터 만나볼까요? 17세기 중반 영국 시민혁명의 시작을 알리는 청교도혁명이 일어나는데요. 그 배경부터 살펴볼게요. 청교도 혁명이 일어나기 전 영국에서는 서유럽 사회를 평정하고 있던 장원제가 무너지면서 새로운 지주층인 젠트리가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젠트리는 귀족과 자영농 사이의 지주층이며 법률가나 의사 등 전문직 종사자도 이에 포함되는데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젠틀맨이라는 영어 단어의 뿌리가 바로 이 젠트리에 있습니다. 이러한 젠트리와 함께 도시에서의 상공업 발달로 등장하기 시작한 시민계급 역시 유력한 사회계층으로 성장하여 의회의 다수를 차지하게 됩니다. 영국은 전통적으로 의회제도를 가지고 있었는데요. 13세기 초 영국의 한 왕이 백성들에게 무리하게 세금을 징수하고 횡포를 부리자 이에 반발한 성직자와 귀족, 시민들이 모여 만든 것이 바로 의회입니다. 이러한 의회는 영국의 절대왕정 시기인 엘리자베스 1세 때도 존재하고 있었는데요. 그 영향력이 아주 강하지는 않았지만 왕의 일방적인 세금 징수를 견제하는 역할 정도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후 엘리자베스 1세가 죽고 난 다음 새롭게 왕이 된 제임스 1세는 왕권 신수설을 내세우고 전제정치를 강화하게 됩니다. 이러한 전제정치는 제임스 1세 이후 왕이 된 찰스 1세 때 더욱 심해졌는데요. 찰스 1세는 의회의 동의 없이 함부로 세금을 징수하고 청교도를 믿는 젠트리나 시민계급에게 영국 국교회를 강요하는 등 막무가내의 정치를 펼치게 됩니다. 이 청교도라고 하는 건 영국 국교회에 반발해서 만들어진 칼뱅파 신교도로 엄격한 금욕주의를 강조한 종교입니다. 이 당시 영국의 새로운 사회계층인 젠트리나 시민들은 대부분 청교도를 믿고 있었는데요. 이들에게 억지로 국교회를 강요하고 청교도를 탄압했으니 의회와 왕은 점점 대립할 수밖에 없었겠죠. 이렇게 전제정치를 펼치는 왕에게 의회는 의회의 승인 없이 함부로 과세할 수 없다는 내용의 권리청원을 제출하게 되는데요. 국왕인 찰스 1세는 이에 승인해놓고는 다음해 의회를 해산시켜버립니다. 그러고는 10년이 넘는 기간 동안 단 한 번도 의회를 소집하지 않았는데요. 1640년 스코틀랜드에서 일어난 반란을 잠재우기 위한 전쟁 비용이 필요하자 그제야 다시금 의회를 소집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때 의회는 국왕을 강력하게 비판하며 과세 요구를 거부하고 이에 찰스 1세는 의회를 무력으로 탄압합니다. 하지만 의회도 더 이상 국왕에게 당하고만 있지는 않았는데요. 의회가 국왕에게 무력 저항을 시작하자 이는 내란으로 번지게 됩니다.
이렇게 시작된 영국의 내전, 크롬웰이 이끄는 의회파와 왕을 지지하는 왕당파의 전쟁은 결국 크롬웰이 이끄는 의회파의 승리로 끝나게 되고요. 크롬웰은 찰스 1세를 처형하고 마침내 공화정을 수립하게 되니 이것이 바로 영국혁명의 시작을 알리는 청교도 혁명입니다. 이렇게 정권을 잡게 된 크롬웰은 아일랜드를 정복하고 항해법을 제정하여 대외무역을 확대하는 등의 정책을 펼치지만 공화정이라는 말이 무색하게도 의회를 해산하고 엄격한 청교도 윤리를 내세운 금욕주의를 강요하며 독재 정치를 펼치게 됩니다. 이 공화정이란 건 군주가 존재하지 않는 여럿이 함께하는 정치를 뜻하는 건데요. 크롬웰은 공화정을 내세우면서도 결국엔 독재 정치를 하여 국민들의 불만을 사게 됩니다. 이후 크롬웰이 병사하고 난 뒤 의회는 결국 프랑스에 망명 중인 찰스 1세의 아들인 찰스 2세를 왕위에 올리고 왕정을 다시 부활시킵니다. 이로 인해 명예혁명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의회의 바람과는 다르게 왕위에 오른 찰스 2세와 그의 뒤를 이은 제임스 2세는 여전히 의회를 무시하고 전제정치를 계속해 나갑니다. 의회는 이러한 전제정치에 반대해 제임스 2세의 딸 메리와 그녀의 남편인 네덜란드 총독 윌리엄에게 영국으로 돌아와 왕이 되어줄 것을 요청하고요. 이에 메리와 윌리엄 부부는 군대를 이끌고 영국으로 귀환하게 됩니다. 결국 제임스 2세는 더 이상 버티지 못하고 국외로 도피하는데요. 이때 메리는 아버지인 제임스 2세의 망명을 묵인해줍니다. 아무래도 아버지를 죽일 순 없었겠죠? 이렇게 의회의 바람대로 왕위에 오른 메리와 윌리엄, 이러한 과정이 피 한 방울 흘리지 않고 이루어졌다 하여 이를 명예혁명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때 의회는 자신들의 권리를 보다 강력하게 요구하는 권리장전을 왕에게 승인받게 되는데요. 중요합니다. 이때 승인된 권리장전은 영국 헌법의 기초가 되는 중요한 문서 중 하나인데요. 그 내용을 같이 한번 살펴볼까요? 제1조 국왕이 의회의 동의 없이 법의 효력을 정지하는 것은 위법이다. 제4조 국왕이 의회의 승인 없이 세금을 징수하는 것은 위법이다. 제6조 국왕이 의회의 동의 없이 왕국 내 군대를 유지하는 것은 위법이다 등 의회의 권한을 강력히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권리장전의 승인으로 입헌군주제의 토대를 마련한 영국은 메리의 동생인 앤 여왕 때 스코틀랜드를 병합하고 마침내 대영 제국을 수립하게 됩니다. 이후 앤 여왕이 후사 없이 사망하자 제임스 1세의 외 증손자였던 조지 1세가 왕으로 즉위하게 되는데요. 영국 사정에 어두웠던 조지 1세는 정치에 전혀 참여하지 않았고 이로 인해 의회의 다수당이 내각을 책임지는 내각 책임제가 영국의 정치 형태로 자리 잡게 됩니다. 이 내각 책임제를 의원 내각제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이를 바탕으로 영국은 왕은 군림하나 통치하지 않는다는 원칙을 가지고 의회 중심의 정치 형태를 발전시켜 나갑니다. 지금도 영국은 국왕이 있지만 총리의 권한이 더 높은 입헌군주제의 정치 형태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영국혁명의 과정을 살펴봤는데요. 우리의 시선을 아메리카 대륙으로 돌려볼까요? 아메리카 대륙에는 현재 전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이 있는 최대 강대국 미국이 있습니다. 이러한 미국은 과연 어떤 역사를 가지고 있을까요? 사실 미국이란 나라는 영국에 의해 만들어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17세기에 북아메리카 지역으로 다수의 영국인들이 이주하기 시작하면서 아메리카의 새로운 사회가 형성되기 시작합니다. 이들의 이주 목적은 종교적 이유와 경제적 이유 등이 있는데요. 당시 영국에서 탄압받던 청교도인들이 신앙의 자유를 찾아 이주하기도 하고요. 경제적으로는 새로운 경작지를 찾아 이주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북아메리카 동부 연안에 자리 잡은 영국인들은 13개의 식민지를 건설하고 의회를 만들어 그 안에서 자치를 누리고 있었는데요. 영국에서는 이들을 정치적인 부분으로는 크게 간섭하지 않았지만 경제적으로는 식민지인 이곳에 과중한 세금을 부과하는 등 많은 압박을 가하기 시작합니다. 사실 이 시기 영국은 프랑스와의 7년 전쟁으로 인해 국고가 많이 바닥난 상태였는데요. 이 7년 전쟁이란 건 북아메리카 대륙의 지배권을 놓고 영국과 프랑스가 벌였던 전쟁입니다. 사실 아메리카 대륙은 15세기 후반 유럽인들에게 발견되기 전까진 미지의 대륙이었는데요. 신항로 개척에 앞장섰던 포르투갈과 에스파냐가 남아메리카 지역을 점령했다면 후발주자로 아메리카 대륙에 진출한 영국과 프랑스는 북아메리카를 차지하기 위해 치열한 신경전을 벌이고 있었고 이로 인해 일어난 전쟁이 바로 7년 전쟁인 것입니다. 암튼간에 이 전쟁으로 국가 재정에 많은 피해를 입게 된 영국은 중상주의 정책을 강화하며 13개의 식민지에서 발행하는 모든 신문과 서적, 문서 등에 인지를 사서 붙이게 하는 인지세법을 실시하게 됩니다. 이게 바로 인지라는 건데요. 우표처럼 생긴 이 인지를 돈을 받고 팔아 모든 문서에 붙이게 한 게 인지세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영국의 이러한 무리한 요구에 식민지 주민들은 대표 없는 곳에 과세할 수 없다라며 강한 반발을 드러냅니다. 이러한 식민지의 강한 반발에 결국 영국은 인지세를 폐지하게 되는데요. 대신 차와 종이, 페인트 등 수입품에 많은 세금을 부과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러한 정책 역시 식민지의 반발에 부딪히게 되고 영국은 결국 차세를 제외한 모든 세금을 폐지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 차가요, 마시는 차입니다. 영국인들에게는 전통적으로 홍차를 마시는 풍습이 있었거든요. 그렇다 보니 이 차세도 만만치가 않아 식민지 주민들의 반발은 좀처럼 사그라들지 않았습니다. 거기에 이 시기 영국의 동인도 회사가 파산 위기에 놓이게 되는데요. 이에 영국 정부는 동인도 회사의 파산을 막기 위해 식민지에서 관세 없이 차를 독점 판매할 수 있는 특권을 주게 됩니다. 이로 인해 미국에서 차무역에 종사하고 있던 사람들은 하루아침에 파산 위기에 몰리게 되는데요. 결국 이에 반발하여 보스턴 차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중요합니다. 동인도 회사의 홍차를 대량으로 싣고 보스턴항으로 들어온 영국 배를 습격해 홍차 342상자를 바다에 던져버린 사건이 바로 보스턴 차 사건인데요. 이 사건이 계기가 되어 결국 미국 혁명이 일어나게 됩니다.
보스턴 차 사건으로 화가 난 영국 정부는 보스턴항을 폐쇄하며 강경한 방법으로 식민지를 탄압하기 시작하는데요. 이에 식민지 대표들은 대륙회의를 열어 영국에 맞서기로 결정합니다. 그리고 1775년 보스턴 근교의 렉싱턴에서 영국군과 식민지 민병대 사이에 벌어진 렉싱턴 전투가 독립전쟁의 도화선이 되며 전쟁이 시작됩니다. 렉싱턴 전쟁 이후 2차 대륙회의를 연 식민지 대표들은 조지 워싱턴을 총사령관으로 임명하고 독립선언서를 발표하게 되는데요. 중요합니다. 이때 발표된 독립선언서에는 개인의 생명과 자유, 평등, 행복 추구권에 대한 내용이 담겨 있으며 국민주권과 혁명권과 같은 근대 민주주의 원리 또한 담고 있습니다. 이러한 독립선언서가 발표된 때는 1776년 7월 4일인데요. 이날이 바로 미국의 독립기념일입니다. 그런데 사실 독립선언서를 발표하고 본격적인 독립전쟁이 시작되긴 했지만 당시 강대국이었던 영국을 미국이 상대하기는 쉽지 않았겠죠. 이때 열세에 몰려있던 독립군을 지원해준 게 바로 프랑스와 에스파냐입니다. 이들은 영국을 견제하기 위해 미국을 지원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지원을 받게 된 독립군은 버지니아 요크타운 전투에서 큰 승리를 거두게 되고요. 영국은 결국 파리 조약을 통해 미시시피강 동쪽의 13개의 주를 승인하게 됩니다. 이렇게 승리로 끝난 미국의 독립전쟁은 독립운동의 성격을 강하게 띠고 있으면서도 근대 민주공화국의 탄생을 알리는 민주주의 혁명의 성격 또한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를 미국혁명이라고 부릅니다. 이 미국혁명 이후 13개 주의 대표들은 각 주의 자치권을 허용하되 중앙에 연방정부를 두고 양원제 의회를 채택하기로 합의하는데요. 이때 세워진 연방정부는 정부의 권한을 입법부와 행정부, 사법부로 나누는 삼권 분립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또한 진정한 주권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는 국민주권주의를 강조하고요. 종교의 자유까지 보장하는 헌법을 제정해 1789년 역사상 최초의 민주공화국을 수립하게 됩니다. 중요합니다. 이렇게 수립된 아메리카 합중국의 초대 대통령이 바로 조지 워싱턴입니다. 이렇게 출범한 미국은 영토 확장에도 힘을 쏟는데요. 영국과 프랑스, 러시아 등에서 영토를 획득하거나 매입하고요. 멕시코와의 전쟁에서 승리하며 19세기에는 멕시코의 영역이었던 텍사스를 병합하고 캘리포니아와 뉴멕시코 역시 차지하게 됩니다. 또한 캘리포니아의 금광 개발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서부로 몰려들게 되는데요. 이를 골드러시라고 부릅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기존에 그 지역에 살고 있던 많은 원주민들은 삶의 터전에서 쫓겨나 강제 이주를 당해야 했고 그 과정에서 많은 아픔을 겪게 됩니다. 그중 체로키족의 이야기가 대표적인데요. 미국의 남동부에서 발견된 금강으로 이 지역에 많은 백인이 몰려들어 기존에 살고 있던 체로키족을 무력으로 몰아냅니다. 그로 인해 약 2만 명의 체로키족은 4개월을 걸어 강제 이주를 당해야만 했고 그 과정에서 4천 명이 넘는 사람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이러한 아픔을 가지고 테네시 강을 따라 그들이 걸었던 이 길을 눈물의 길이라고 부르는데요. 이렇게 정복을 통한 영토 확장은 미국에게는 기쁨이었겠지만 정복당한 누군가에게는 크나큰 아픔이었다는 사실 역시 잊지 않아야겠죠. 오늘은 유럽과 아메리카의 국민국가 체제 그 첫 시간으로 근대사회로 진입한 영국과 미국에 대해 살펴봤는데요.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중요 포인트, 영국의 시민혁명인 청교도혁명과 명예혁명의 전개과정 중요합니다. 특히 청교도혁명 때 권리청원과 명예혁명 때 권리장전을 잘 연결하셔야 되고요. 미국의 독립혁명 역시 그 배경과 과정 너무너무 중요하고요. 이로 인해 최초의 민주공화국이 수립되었다는 내용 역시 잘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감사드립니다. 그럼 안녕! 뿅!